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셨다면 20만 공약! 무인도 가야죠. 확실히 새해 같은 경우는요, 이제 13살, 13살 그리고 16살 분기점에 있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죠. 그 친구들에게는 또 새로운, 진짜 정말 새로운 한 해가 또 될 거야. 저도 이제 나이가 방송 나이 총 16에서 17살로 넘어가는 나이지만 27이 된다니 정말 믿을 수 없군. 젠장. 여러분들 다들 연말 덕담이니까 오늘 좀 좋은 말 좀 해주세요. 서로 이렇게 좋은 말 좀 나눕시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우리 새둥이들. 요즘 마크 영상 많이 올려가지고 모배 안 하는 줄 아는데 제가 약속드렸다시피 일주일에 2개씩 마크 영상이 올라갑니다.
세드님은 2021년에 기억에 남는 일 있으신가요?
제가 인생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연도, 가장 힘들었습니다. 가장 많은 경험을 했고 힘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올해는 나는 아마도 조금 많이 안 좋지 않았을까, 내 스스로에 대해서. 아, 앤설님이 중요한 말씀하신다.
저 14살 되는데 중학교에 대한 팁 같은 거 있나요?
남자야 여자야? 내가 남자면은 팩폭으로 조져줄게. 성에 대한 <laughs> 관심이 많아집니다네. <laughs> 미친 거 아니냐? 아, 확실히 그렇죠. 예. 확실히 그 샤워할 때 내 몸 unbelievable. 이게 <laughs> 무슨 말인지는 너네가 중딩 올라가 봐라, 재민이들아.
어서와 20대 후반.
내 다음 30대 초반.
내년엔 20만 찍고 무인도 가자.
같이 무인도 가실래요? 예, 저 무인도 적적할 것 같은데 혼자서. 아마 편집자님이랑 같이 가지 않을까. 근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 제가 좀 스근스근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나 겨울철에 무인도 가기 싫어. 제가 정말 유튜브 구독자 천천히 올리고 있는 느낌이라고 말하고 싶네요. 예, 구독과 좋아요. <laughs> 세드 형, 나 이거 세뱃돈 주세요. 절해봐. 절해봐. 간판 딱 그 세드TV 걸고 딱 절 두 번 하지 말고 한 번만 해. 기프티콘을 딱 보내줄 수도 있고. 농담이에요. 예. 하지마. 너네 다 챙겨주면 나 돈 거덜나? 무인도 가서 라면에 치즈 <laughs> 넣어 먹기. 개쌍욕 처먹을 걸 그러다. 그게 무인도냐 이러면서 캠핑이지 이지랄 걸 애들. 저는 그럴 생각은 없고 여러분들 그렇게 날먹할지 생각은 없고 딱 파이어 스틱이랑 내가 맨손으로 원시처럼 이지랄할 수는 없잖아. 막 빨대 이런 거 들고 막 돌리면서 막 그것이 불 붙일 수는 없잖아. 캠프파이어처럼 해가지고 팍 하고 우리 편집자 내 앞에서 라면 오지게 처먹고 있는 거 옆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고. 여름은 좀 너무 늦고 봄쯤에 갑시다 우리. 피스톤 <laughs> 만들어서 붙이죠. 그럼 가서 벌레 잡아먹을 거야? 내가 무슨 베어그릴스니? 나 그렇게 막 예능감 넘치는 그런 캐릭터 맞아. 저도 라면 처먹을 줄 알고 햄버거 처먹을 줄 아는데 굳이 막 무인도 하루 갔다고 1박 2일로 간다고 막 벌레 처먹고 그럴 이유는 없잖아. 가장 내가 생각하는 좋은 방법은 물고기를 가서 잡아먹는 거야.
세형 옛날에 퀴즈 문제 올릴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20만 명이 눈앞이네요.
와, 이거 모르는 사람도 있을걸? 세드의 모배 퀴즈라고 해가지고 제가 상품 걸고 이렇게 해서 막 했었어요. 조회수도 막 그 당시에는 나쁘지 않았어. 왜냐면은 모배 컨텐츠 막 그딴 건 나밖에 안 했거든. 제가 무려 2년 전에 올렸던 건데 반응 보세요. 댓글 막 1200개 달리고.
시켜드릴 세드입니다.
이게 씨, 내 옛날 영상 못 보겠다. 잠깐만, 토할 것 같아. 투, 오케이, 잠깐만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해요.
아! <laughs> 감사해요. <laughs>
오늘 영상은 모바일 배그 썩은 물도 못 맞추는 10가지 퀴즈 1탄입니다. 문제 4번까지 선택지가 있고 여러분들이 골라서 맞추면 되는데 잠깐.
어이씨, 존나 맞대! <laughs> 왜 저랬을까? 나 왜 저랬을까? 퀴즈도 존나 어려워, 지금 봐도. 이거 어떻게 풀어?
정답은 2번 근거리 마스터.
멈춰! 그만 봐! 나 뒤질 것 같아.
세드형 나 내일이면 성인 되는데 가장 먼저 할 일이 뭔가 같아.
<laughs> 아, 맞네. 아, 코로나. <laughs> 저 19살 때 여러분들 20살 넘어가자마자 무슨 짓거리 하는지 압니까? 그냥 11시 한 30분부터 술집 앞에 쫙 서있어. 근데 다 19살. 다 19살 고딩들. 어떻게든 술 한 잔 빨아보겠다고. 모여가지고 씨 애들끼리 막 주접 떨면서 막 얘기하는 거야. 그래갖고 막 민증 자신 있게 쫙 보이면, 딱 보여주면 이제 그냥 샥 해가지고 뿌듯합니다. 예, 제가 진짜 20살이구나 했는데 벌써 27살이 됐네. 저 술 취하면은 무슨 행동하냐고요? 나 자빠져, 자. 길바닥에 누워서 잔 적도 있어요. <laughs> 친구가 저 깨우다가 손가락 깨물려가지고 여기 시퍼렇게 멍들었었어. 그래서 술을 안 마실라 그래요. 아, 근데 재밌지 얘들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재밌지 않아? 저판 즐겨가지고. 아, 오케이. 올해 한 해도 첫 치킨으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제가 배그를 요즘 너무 안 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번 시즌 죄송해요. <laughs> 저 15판 했어! <laughs> 올 한 해 배그를 너무 안 했다. 씨. 이거 약간 눈치가 보일 정도라서 지금, 예, 여러분들 퍼파 박탈해야 된다고? 아니야, 나 펍지가 사랑해. 모배 지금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파이더맨 출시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제가 정말 망가졌는데 아마 흑역사가 하나가 더 추가될 거예요. 뭐 어떻게 이렇게. 제가 올 한 해 목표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게 바로 데스매치 마스터입니다. 네, 데스매치를 일단 마스터를 할 거고요. 모바일배그 스쿼드 통합 랭킹 1등. 제 올 한 해의 목표입니다. 시청자들과의 약속은 아닙니다. 나와 내 스스로의 싸움이야. 내가 왜 지금 이 랭킹 1등에 관심이 있냐면은 제가 대학교 졸업은 아직 못했거든요. 그렇지만 지금 방학이야. 시간이 좀 널널해요. 이제 하루 종일 게임할 수 있어. 이제 모바일 배그에 완전 집중할 수 있어요. 모바일 배그 마인크래프트에 완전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던파 모바일 나오면 던파도 할 거야. 루팝이긴 하지. 너무 안 했냐 나? 와, 나 진짜 배그 내가 아무리 씨 이렇게 쉬었다고 해도 내가 너네들한테 롯밥이라고 들을 그 정도의 실력은 아니야. 빨리 돌려봐 그냥. 아, 킹받네 갑자기.
Moments later.
야, 잠깐만, 나 너무 어색한데?
미치겠어. 야, 나 룸밥 됐나봐. 야, 진짜 큰일 났는데? 이 정도라고? 왜 멈춰, 무빙이. 야, 이거 큰일 났다. 제가 어제 아웃이랑 연락을 했거든요. 아웃이한테 내가 대매 말고 스크림 얘기를 했어. 조만간 아웃이랑 같이 할 것 같은데 대매도 한번 배우든가 해야겠다. 진짜 찐득하게 배워야겠다. 안 하니까 실력이 확 줄었어 그냥. <laughs> 아니 아저씨. 아저씨. 아니 아저씨가 아저씨한테 아저씨라고 하시면. 나 근데 지금 실력이 너무 벌레가 됐는데 핑구짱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그럴 땐 리빅을 해야지. 리빅에서 실력을 키워야지.
아, 리빅을 해야 된다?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나 그 들어와 있길래 그냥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아, 우리 핑구짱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슬럼프라고 변명하자. 아니야, 내가 너무 안 했어 배그를. 인정할게요. 뭐 쏘는 거는 뭐 그렇다고 쳐도 이 키배치 자체가 저한테 굉장히 어색하거든요. 원래 안 보고도 버튼을 눌러야 돼.
뭔 차야? 뭐지?
응? 이거 우아즈 그 뭐냐 뚜껑 없는 거.
어?
이게 뭐야?
사람이에요?
그런 거 같은데? 가자.
응.
아니,
차 불편.
기절.
그러는 거야.
나이스.
뒤에 붙어봐.
거기 하나 기절.
밑에 있다.
가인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저기 일단 가자. 야, 또 있다.
오.
아, 나 확건되네 얘들이. 나 저기 3명이나 있을 줄 몰랐어. 근데 점수 왜 이렇게 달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점수를 30점이나 줘. 아니 이런 꿀점수를 받나. 1등하면 50점 넘게 주겠다.
지금 안 하면 환불해줘요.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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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읗.
얘들아, 연장 가져와라. 환불해달란다. 아, 그 손목 하나 그 달달해.
아, 낙하복은 스페 차이.
샷건 치면 만원.
총이 없어.
오, 잡았다.
샷건 치 만원? 내놔!
안 되죠?
나이스.
미션 되나요? 히팅킬 2만.
스페야 일로와! 스페 일로와! 스페 일로와! 스페 일로와! 스페 일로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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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좋아.
So yummy.
한 대 맞으면 골로 갈 것 같은데.
아!
딱 한 달 안에 실력 원상복구 시킨다.